안녕하세요. 언니네중고차 큰언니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300만원대에 차량을 한 대 준비를 했는데 키로수가 제법 좋습니다. 10만 7천 킬로 운행을 했고요. 디자인이요, 굉장히 예뻐요. 디자인이 정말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거는 어디 갖다 세워놔도 아, 내 차 저기 있다 딱 단번에 알 수 있는 그런 차량이거든요. 어떤 차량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벨로스터 모델을 준비를 했습니다. 해당 차량 등급은 익스트림 등급의 모델로요. 2012년형의 주행거리가 10만 7천 킬로 운행을 했습니다. 언니네 중고차에서 제가 최근에 리뷰를 했던 차량이기는 해요. 근데 오늘 외부 차량이 나온 김에 저희 고객님들 날씨도 좋아지고 이제 나들이 계획도 많아지실 테니 그 계획에 맞춰서 신나게 놀러 가시라고 이벤트로 보냅니다. 350만 원의 출고가 준비를 했고요. 저희 고객님들 벨로스터 10만 7천 킬로, 10만 킬로대죠. 11만이 채 안 되는 아이가 300만 원 중반대, 350만 원대 절대 안 나와요. 전국 최저가거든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일단 외관과 실내 살펴보도록 할게요. 벨로스터 차량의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색깔 너무 예쁘죠? 진짜 지금 계절이랑 딱 어울려요. 봄에 나들이 가기 좋은 개나리색. 그죠? <laughs> 굉장히 예뻐요. 벨로스터는 빨간 색깔도 예쁘고 뭐 온갖 색들이 다 예쁘거든요. 워낙에 화려한 색깔들이 많이 나오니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벨로스터는 노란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외판은 따로 흠집 잡을 거는 없으실 거예요. 외판 컨디션이 굉장히 좋거든요. 뭐 썬팅 따로 하실 것도 없고요. 전면부 상태도 깨끗하고요. 앞뒤 타이어 상태도 나쁘지 않고, 운전석 쪽 이렇게 보면 운전석 쪽도 외판은 다 깨끗해요. 썬팅 따로 하실 거 없죠. 차가 실제로 보시잖아요. 진짜 깨끗해요. 이렇게 보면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모두 준비되어 있고 리어 썬팅도 지금 깨끗해요. 위에 보면 루프 쪽도 지금 다 깨끗하고요. 이렇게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시긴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뒤쪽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얘네가 노란색이라서 도장이 잘못되거나 그러면은 얼룩이 져요. 얼룩이 지는데 그런 것도 없이요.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외판 컨디션들은 굉장히 깨끗해요. 아마 가져가셔서 따로 손 대실 거는 없으세요. 지금 뭐 특별하게 붓터치 하실 것도 없고요. 썬팅하실 것도 없고요. 뭐 옵션 추가하실 것도 없기 때문에 이 차량은 저희가 이벤트로 준비해드리는 이 가격에 가져가셔서 이대로 타시면 돼요. 정말 요대로 타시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기존에도 한번 촬영을 했던 차량이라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스티어링 휠을 보면은 블루투스 준비되어 있고요. 모드 변경이나 볼륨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고객님들이 어떻게 생각하면 아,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이러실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이런 차종을 찾으세요. 굉장히 예쁜 나만의 차, 개성이 강한 차죠. 그래서 이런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혹시라도 원하시는 고객님이 계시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이왕 살 거면 이렇게 이벤트로 나왔을 때 상태 좋은 거 사는 게 좋잖아요. 그쵸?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안드로이드 PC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핸드폰하고 같이 연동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럼 물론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라디오 이렇게 앱으로 들어가면요. 이렇게 핸드폰에 나와 있는 거 넷플릭스도 되고, 말하면 안 되나? 넷플릭스, 티맵, 유튜브 다 시청이 가능하세요. 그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화면이 엄청나요. 그쵸? 이건 절대 박을 수가 없이 후방 카메라 화면도 굉장히 크고요. 벨로스터 같은 경우에는 center fascia 중앙 하단에 버튼이 되어 있어요. 버튼 시동이 준비가 되어 있고 열선 시트 양쪽으로 2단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보조감지 센서 버튼이고 얘는 에어컨. 에어컨은 저희가 안 틀을 수가 없어요. 요 근래 바람은 찬데 차량 안에 있으면 너무 덥다 보니까 에어컨 안 틀 수가 없거든요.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는 거 저희 고객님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얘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아니고 이렇게 핸드 사이드 브레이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어 쪽에 보면은 이렇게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작동 안 되는 거 없고요. 굉장히 작동 잘 돼요. 실내 같은 데도 보면요. 전 차주분께서 차를 조금 잘 아셨던 분이세요. 그래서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하고 타셨거든요. 이렇게 훑어보면 차 상태 컨디션이 보이시잖아요. 그 차량 컨디션 상태가 좋고 여기 보면은 HUD 뭐 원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는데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 시원하게 열리죠? 썬루프 잘 열리고 썬루프 잘 닫히고 있고요. 옵션들은 작동이 안 되거나 그런 것들은 전혀 없어요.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시트 같은 경우에도 보면 시트 컨디션들이 좋거든요. 제가 기존에도 정말 자세하게 리뷰를 해드려서 그 영상을 참고하셔도 되는데 실내 컨디션들이 나쁘지 않아요. 실내 컨디션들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혹시라도 차를 험하게 탔으면 어떡하지? 차가 더러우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거든요. 시트 컨디션 상태들도 괜찮고요. 루프 쪽에는 크게 오염된 것들은 전혀 보이지 않으니까 만약에 300만 원대에 좀 예쁜 디자인의 차를 원한다? 그러면은 벨로스터 생각해 보실 만할 것 같아요. 벨로스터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고객님이 계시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차량 정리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벨로스터 차량을 살펴보셨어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스펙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벨로스터 익스트림 등급의 모델입니다. 2012년형 모델로 주행거리가 10만 7천 킬로 운행을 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디자인 독특하기도 하고 눈에 튀는 색깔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워 하실 수도 있지만 한 번쯤은 타보고 싶은 그런 차종이 아닐까 싶어요. 또 이왕 타보고 싶은 게 이렇게 이벤트가로 나왔을 때 구입을 해야 또 더 후회를 안 하시겠죠? 언니네 중고차에 준비한 판매 가격 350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벨로스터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혹은 다른 중고차 상담 문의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언니네 중고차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약속드릴게요. 지금까지 언니네중고차 큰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